어제 오후 열린 국민의힘 대선 후보 토론회, 많은 국민들의 관심이 집중이 됐습니다. 언론의 반응도 뜨거웠고 제 댓글에서도 밤새 많은 구독자분들이 의견을 올려주셨습니다. 방송국에서 기획한 순서도 있었고 또 후보가 8명이나 됐기 때문에 충분한 경륜을 보기에는 좀 부족했지만 그래도 후보들이 준비한 정견, 품성, 자질을 볼 수는 있었다, 이런 평가들입니다. 경험이 많은 홍준표와 유승민 후보에 대해서는 어떻게 저렇게 오만할 수 있느냐, 지금 준비한 국정의 비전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 토론에 임하는 자세, 다른 후보를 대하는 자세에서 어떻게 저렇게 오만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들이 지적이 됐습니다. 그 다음 원희룡 후보와 하태경 후보는 아주 예리했다, 겸손하면서도 예리함을 갖췄다, 다시 봤다, 이런 평가들이 많았습니다. 그 다음 정치 신인인 최재형이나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는 신인으로서 낯설어하는 분위기는 있었지만 품격을 갖췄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첫 토론회를 보고 대체적인 평가는 국민의힘 보수가 무엇을 버려야 하고 어떤 것을 개선해야 하고 어떤 방향으로 발전해 나아가야 하는가를 선명하게 보여준 그런 토론회였다라는 지적들입니다. 송원재TV 시작합니다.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빨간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저한테는 큰 힘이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국민의힘 대선 후보 토론회에서 많은 국민들이 보고자 했던 것은 정권 교체를 위해서 야당의 후보들은 어떤 준비를 해왔고 어떤 자세를 갖고 있는가 하는 것을 비교해서 보고 싶었던 겁니다. 지난 5년 동안 혹독한 문재인 정권의 폭정을 겪으면서 야당이 질이 멸렬하다시피 했는데 이런 상황을 이제 극복하고 하나로 뭉쳐서 정권 교체를 할 수 있느냐, 후보들이 그런 부분을 잘 준비하고 있느냐, 누가 상대적으로 좀 우위에 있느냐, 이런 것들을 비교해 보고자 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홍준표 후보의 경우에는 자신에 대해서 민주당 대변인 같다, 역선택을 노리고 친민주당적인 그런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 게 아니냐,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게 아니냐, 집중적으로 원희룡과 하태경 후보가 지적을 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홍준표 후보가 하태경 후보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또 막말이 도졌다. 하태경 후보에 대해서 못된 소리 한다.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는 물론 시간의 제약은 있었지만 답변하고 있는 도중에 말을 끊고 가만히 있어봐라. 아주 고압적이고 아주 오만한 태도로 일관을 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홍준표 후보가 역선택을 노리고 조국에 대해서 비호하고 박지원에 대해서 비호하고 민주당에 대해서 비판하지 않는 점, 이런 것도 정말 문제지만 아직도 오만한 자세를 전혀 버리지 못했다. 많은 시청자들이 혀를 끌끌 차는 분위기였습니다.
유승민 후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유승민 후보는 느닷없이 윤석열 후보를 향해서 정치를 시작한 지 얼마나 됐느냐, 대통령이 되겠다고 생각한 지 얼마나 됐느냐, 4, 5개월만 준비해서 어떻게 대통령이 되겠느냐 라고 무슨 강압하듯이 취조하듯이 그렇게 질문을 이어가더니 급기야 그 고발 사주건이 사실로 드러난다면 후보의 사퇴할 용의가 있느냐, 이런 얼토당토하는 가정을 한 다음에 후보를 사퇴하라 라고 강압적으로 몰아붙이는 이런 자세까지 보였습니다. 그동안 문재인 정권의 폭정에 고통을 겪으면서도 전혀 오만함을 버리지 못했다. 저런 오만함으로 어떻게 정권 교체에 나서겠다, 국민들의 지지를 받겠다 할 수 있겠느냐 하는 점입니다. 저 자신의 경험만 믿고 나이만 믿고 호통치려하고 막말하고 그만한 태도로 다른 사람들을 제압해 보겠다고 하는 저런 구태의연한 자세로 어떻게 정권 교체를 하겠느냐, 국민들의 지지를 얻어낼 수 있겠느냐, 특히 청년층의 지지를 얻어낼 수 있겠느냐 하는 비난들이 쏟아졌습니다. 반면에 원희룡 후보나 하태경 후보에 대한 찬사는 쏟아졌습니다. 특히 하태경 후보는 아주 날카롭고 겸손하면서도 아주 날카롭게 홍준표 후보에 대해서는 박지원이나 조국을 비유하는 까닭이 무엇이냐 라고 날카롭게 추궁을 했고, 윤석열 후보를 향해서도 증거도 없이 고발 조치하는 것이 옳은 일이냐라고 따져서 윤석열 후보를 굉장히 당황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원희룡 후보도 마찬가지입니다. 홍준표 후보에 대해서 역선택을 노리고 갖가지 친민주당적인 언행을 하는 것이 적절하냐라는 부분을 따졌습니다. 이렇게 겸손하면서도 날카롭게 지적하는 이런 능력들이 야권이 국민들의 지지를 얻어서 정권 교체를 하는데 꼭 필요한 자세고 꼭 필요한 능력이다 하는 지적들이 나왔습니다. 최재형 후보는 예나 저나 언제나 점잖으면서도 아주 반듯한 그런 모습, 또 따뜻하게 주변 후보들을 배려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서 정말 보수의 품격을 보는 것 같다, 이런 지적들이었고요. 윤석열 후보는 첫 토론회니만큼 좀 낯설어하고 아직 정책적인 면에서는 준비가 덜 된 좀 답답한 모습도 보이기도 했지만, 자신에 대해서 많은 비판이 쏟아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홍준표 후보에 대해서는 예상하지 못한 역공을 펼치는 또 순발력도 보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모습을 보였습니다. 토론회가 거듭할수록 최재형이나 윤석열 후보는 자신감을 갖고 자신의 경륜을 충분히 펼쳐 보일 수 있는 저력을 보였다, 그런 자세를 보였다, 이런 평가였습니다.
어제 토론회가 열렸던 그 TV조선 앞에서는 이제 토론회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홍준표 후보 지지자들과 윤석열 후보 지지자들이 가벼운 몸싸움이 일어났습니다. 부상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하는데 서로 충돌이 일어난 셈입니다. 경험만 믿고 나이만 믿고 다른 사람들을 억압하려고 하는 오만한 이런 자세를 어떻게 대처해야 되느냐? 간단합니다. 그런 오만한 자세에도 품격과 겸손함을 잊지 않고 대응을 해주게 되면 스스로 본인들이 부끄러워하게 될 것이다. 갓 정치를 시작한 사람보다도 못한 그런 자세, 그런 오만함이었다라는 것이 드러나면서 부끄러워할 줄 알고 스스로 고쳐나가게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해서는 국민들의 외면을 받는다. 특히 청년들이 철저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외면한다라는 점을 스스로 느껴서 바뀌도록 해야 한다 하는 점입니다. 물론 견제와 비판은 계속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제 댓글에서도 많은 분들이 얘기를 남겨주셨습니다. 누구를 지지하든 누구를 지지하지 않든 누가 정말 준비를 많이 했고 누가 정말 올바른 품성, 품격을 갖고 있고 또 강력한 전투력을 가졌는가 하는 점에 대해서 많은 평가가 나오면서 다음 2차 토론회에서는 훨씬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고맙습니다.